안녕하세요. 혹시 마트에서 달걀 사실 때 껍데기에 적힌 글자들 유심히 보신 적 있으신가요? 늘 보던 그 수수께끼 같은 코드에 곧 아주 작지만 중요한 변화가 생길 예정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그 비밀 코드를 완벽하게 해독해 보시죠. 자, 달걀을 깨기 전에 껍데기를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산란일자랑 알 수 없는 숫자랑 글자들이 막 적혀 있죠? 저도 이걸 볼 때마다 이게 대체 무슨 암호일까? 정말 궁금했거든요. 알고 보니 이 코드 안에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아주 중요한 정보가 숨어 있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판정이라는 글자를 보셨을 거예요. 판정이라니? 뭔가 굉장히 까다로운 검사를 통과했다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사실은요, 이 표시는 그냥 등급 판정을 받기는 했다는 사실 그 자체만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일 등급인지 이 등급인지는 전혀 알 수가 없었던 거죠. 말 그대로 검사는 맡았음 하는 확인 도장, 딱 그 정도였던 셈이에요. 바로 이 애매함이 기존 표시 방식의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우리 소비자에게 가장 중요한 정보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던 거죠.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이 우리를 헷갈렸고 왜 변화가 필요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요, 품질 등급이 달걀 껍데기가 아니라 포장지에만 표시됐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우리 보통 달걀 사오면 포장지는 바로 버리고 냉장고 달걀칸에 쏙쏙 넣어두잖아요. 바로 그 순간 등급 정보는 그냥 쓰레기통으로 사라져버리는 거죠. 게다가 껍데기에 찍힌 판정이라는 글자는 의미가 너무 모호했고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닭의 사육 환경을 나타내는 번호를 품질 등급으로 오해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맨 끝자리가 일 번이면 아, 이거 일 등급 달걀이구나 하고 생각하기 딱 좋았다는 거죠. 정보가 복잡하니까 이런 혼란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복잡하고 헷갈리는 상황과는 작별할 시간입니다. 훨씬 더 직관적이고 간단한 방법이 드디어 도입되었거든요. 바로 새로운 등급 표시 제도가 그 해답입니다. 이제 포장지를 버려도 괜찮아요. 달걀 껍데기 위에서 직접 품질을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되면서 그동안의 모든 혼란을 한 번에 해결하게 됐습니다. 자, 이 사진 좀 보세요. 와, 정말 한눈에 딱 들어오지 않나요? 왼쪽이 그동안 우리를 헷갈리게 했던 판정 표시고요. 오른쪽이 새롭게 바뀐 등급 표시입니다. 이제는 일 플러스 등급, 일 등급처럼 실제 품질 등급이 껍데기에 선명하게 찍혀 나옵니다. 더 이상 포장지를 뒤적이거나 코드를 해독하려고 애쓸 필요 없이 달걀 하나만 딱 봐도 품질을 바로 알 수 있게 된 거죠. 정말 속이 다 시원해지는 변화입니다.
이 시원한 변화는 농림축산식품부가 축산물 등급 판정 세부 기준을 바꾸면서 가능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 일부터 달걀 껍질에 일 플러스 일, 이 등급 같은 실제 품질 등급을 직접 표시할 수 있도록 허용한 건데요. 소비자들이 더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정부가 길을 터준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어, 그럼 이제 마트에 있는 모든 달걀에 등급이 찍혀 나오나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아직은 아닙니다. 당분간은 기존의 판정 표시와 새로운 등급 표시가 함께 사용될 텐데요. 그 차이가 어디서 오는지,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핵심은 딱 하나예요. 언제 등급 판정을 받느냐. 바로 그 시점의 차이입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차이가 명확하게 보이죠? 왼쪽처럼 등급 판정을 먼저 받고 나서 포장하는 업체들은 개별 달걀의 등급을 이미 아니까 껍데기에 일 플러스 등급이라고 딱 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처럼 기존 방식대로 달걀을 먼저 포장한 다음에 등급 판정을 받는 업체들은 미리 등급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전처럼 판정이라는 표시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생산 공정의 순서 차이가 껍데기 표시의 차이를 만드는 것이죠. 정말 다행인 점은 벌써부터 여러 대형 마트와 유통업체들이 이 새로운 표시 방식에 아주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소비자들이 더 쉽고 확실하게 좋은 품질의 달걀을 선택할 수 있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흐름이겠죠? 앞으로 마트에서 등급이 선명하게 찍힌 달걀을 만나는 일이 점점 더 많아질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번 변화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달걀 등급 판정 시스템은 앞으로 기술의 발전과 함께 훨씬 더 스마트하고 명확한 방향으로 진화할 전망이거든요. 실제로 농림축산식품부 관계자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계란 등급 판정의 효율화를 위해 AI 기술을 접목한 자동 등급 판정 기계를 보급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앞으로는 사람이 아니라 인공지능, 바로 에이아이가 더 빠르고 정확하게 달걀의 품질을 판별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결국 기술의 발전이 우리 식탁의 신뢰도를 한 단계 더 높여주는 셈이죠. 자, 이제 우리는 달걀 껍데기의 코드를 완벽하게 읽는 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장 보러 가시면 한번 달걀 껍질을 유심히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요? 판정이라고 쓰여 있는지 아니면 일 플러스 등급이라고 자신 있게 적혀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 이제 달걀 하나를 고르더라도 우리는 정보에 기반한 똑똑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작은 표시 하나가 여러분의 식탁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